2020년 9월 모의고사 고1 34번. Be told 들어가서 수동이야. 그래서 듣다. 우리는 종종 듣는다. 여기 that을 들어. 여기 that부터 여기 that까지. 그리고 and that. 그래서 that부터 that까지. 그러니까 우리는 들어. 여기 that 이하를 듣고 that 이하를 들어. 첫 번째 that은 뭐냐면은 because는 뭐뭐 때문에, 그러니까 뒤에 뭐가 와야 된다? 문장, 주어, 동사가 온다. 이러한 this motion, 움직임은 similar to는 유사하다, 비슷하다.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이야. 기, 것 이렇게 돼. 그들이 자궁에서 경험하는 것. 그들이 자궁에서 경험하는 것과 이 움직임은 유사하기 때문에 newborn, 새로 태어난 아기들과 infant, 유아들은 are comforted, 또 수동 들어갔어. 수동. comfort가 편안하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 편안해진다. by는 의해서, rocking은 흔들기, 바위라는 뜻도 있는데 흔들어주는 것. 그러면 지금 보면은 자, 우리는 듣는다. 여기 that 이하와 that 이하를 듣는데 첫 번째 that은 뭐야? 새로 태어난 아기들과 유아들은 흔들기에 의해서 편안해진다는 것을 듣는다. 왜냐하면 이 움직임은 그들이 자궁에서 경험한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새로 태어난 아기와 유아들이 흔들기에 의해서 편안해진다는 것과 그리고 그들은 take comfort, take는 가지다. comfort는 편안함. 이러한 친숙한 feeling, 느낌, 흔들리는 느낌이죠. 이러한 흔들리는 느낌 속에서 기꺼이, 아니, 흔들리는 느낌, 친숙한 느낌에서 편안함을 가지고 이러한 흔들리는 느낌은 그들이 자궁에서 경험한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유아들은 흔들기에 의해서 편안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듣는다. 이건 아마 사실일 수 있다. 그러나 to date, 현재까지, 지금까지 유아들이, 아기들이 흔들림에 의해서 편안함을 느껴. 사실일 수 있어. 현재까지 there are no는 없다. Convincing은 확실한. 확실한 데이터는 없다. 여기 that부터 해서 끝까지가 데이터를 수식해주고 있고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
A와 B 사이인데 첫 번째 A는 뭐냐면은 시간의 양이야. 엄마가 임신한 동안 움직이는 시간의 양. 그리고 새로 태어난 아기가 흔들기. 흔들기에 대한 새로 태어난 아기의 반응. 흔들기에 대한 아이의 반응과 임신한 동안 엄마가 움직이는 시간의 양 사이에 여기까지 between 이하가 상당한 관계를 보여주는 확실한 데이터는 없다. 다시 보면 문장이 길어가지고 이건 아마 사실일 수 있어. 하지만 현재까지는 흔들기에 대한 새로 태어난 아이의 반응과 임신한 동안 엄마가 움직이는 시간 양 사이에 상당한 관계를 보여주는 확실한 데이터는 있지는 않다. 지금 한 거 보면은 be told에서 지금 수동 들어갔어. 듣다. 이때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뒤에 무슨 문장 온다? 완전한 문장. And that에서 that that 병렬이야. 기, 것 완전한 문장. 그다음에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 기나 것. 자궁에서 경험한 것. is similar to는 숙어야. 뭐뭐와 비슷하다. Are comforted 편안해지다. 수동. Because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온다. Take comfort는 편안함을 가지다. 이렇게 돼. To date는 현재까지, 오늘날까지 확실한 데이터 할 때 convincing. 여기 that 이하는 데이터를 수식해주고 있고 데이터가 복수명사란 말이야. 그래서 demonstrate 관계대명사 이때 that은 주격이야. 보여주는 데이터야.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 여기 엄마가 임신한 동안 움직이는 시간의 양 해서 수식해주고 있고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면 어떻게 된다? 요 사이에 관계대명사 목적격 생략, 생략됐다고 보면 돼. 자, 우리는 종종 새로 태어난 아기들은 흔들기에 의해서 편안함을 느끼는데 왜냐하면 이러한 움직임은 그들이 자궁에서 경험한 움직임과 비슷하기 때문에 흔들기에서 편안해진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은 이러한 편안함 느낌 속에서 친숙한 느낌에서 편안함을 갖는다는 것을 듣는다. 이건 그러나 사실일 수 있다. 오늘날까지 그러나 확실한 엄마가 임신한 동안 움직이는 시간과 흔들기에 대한 아이 반응 사이에서의 상당한 관계를 증명하는 확실한 데이터는 있지는 않다. As likely는 가능성 있는 것은 아이디어, 생각이다. That 이하의 생각인데 여기 that 이하가 아이디어 수식하고 이때 that은 동격의 that. 명사 다음에 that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완전한 문장 들어가면 이때 that은 뭐다? 동격이다. 아까 여기서 that은 명사절, 그 다음에 여기 나왔던 that은 관계대명사, 이번에 나온 that은 뭐야? 동격의 that 이렇게 되고 likely는 지금 형용사야. 그럼 지금 문장이 어떻게 됐어? 형용사 vs로 빠졌으니까 보어 도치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주어는 지금 아이디어야. Newborns 새로 태어난 아기들은 associate A with B는 A와 B를 연결시키다, 관련시키다. Come to의 뜻은 뭐뭐 하게 되다. Gentle rocking은 부드러운 흔들기와 being fed는 먹을 것을 받는 것을 먹는 걸 받는 거, 그러니까 먹여지는 거와 부드러운 흔들림을 새로 태어난 아기들이 관련시키는 생각은 가능성 있게 된다. 부모들은 안다. 여기 that 이하, 명사절 that이야. 흔들리는 것은 아기를 조용하게 해준다. 조용하게 해준다. 아기를 편안하게 해준다는 걸 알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이 그들은 부모야. 부모들은 매우 종종 부드럽고 젠틀, 반복적인 움직임을 during feed, 먹는 동안 provide, 제공해주고 있다. Since는 뭐뭐 때문에 이렇게 돼. 음식의 그 모습은 primary reinforcer에서 reinforcer는 강화물이야. Primary 주요한. 그러니까 여기서는 1차 강화물. 그러니까 1차 강화물인데 음식의 모습, appearance 모습, 등장. 음식의 등장은 1차 강화물이기 since 때문에 newborns 신생아들, 새로 태어난 아기들은 움직임에 대한 선호를 갖는다. Because 왜냐하면은 그들은 be conditioned 지금 수동이야. 그들은 조건화되었다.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 뭘 통해서, process는 과정. Associative learning 해서 연관 학습.
연간 학습 과정을 통해서 조건화됐기 때문에 움직임에 대한 선호를 acquire 가진다, 습득한다. 그러면 여기도 문법 보게 되면은 likely에서 형용사 vs에서 보어 도치고 이때 that은 뭐야? 동격의 that, 뭐뭐라는 생각. associate A with B는 A와 B를 관련시키다. being fed 먹여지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알아두면 되겠고 이때 that은 명사절 that, 기나 것. 그리고 during은 뭐뭐 동안, since는 뭐뭐 때문에, primary reinforce는 1차 강화물, because는 접속사니까 뒤에 뭐가 온다? 문장이 온다. 주어 동사. be conditioned 조건화되다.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 연간 학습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 이제 해석 보면은 자, 아마도 신생아들은 부드러운 흔들기와 먹는 것을 연관시킨다는 생각은 가능성이 있다. 부모들은 알고 있다. 흔들어 주는 것은 아기들을 편안하게 하고 그래서 부모들은 부드럽고 반복적인 움직임을 먹는 동안 제공해 준다. 음식의 등장은 1차 강화물이기 때문에 신생아들은 아마 움직임에 대한 선호도를 가지게 된다. 왜냐하면 그들, 신생아들은 연간 학습 과정을 통해서 조건화되었기 때문이다.